여러분은 타이어의 편마모가 무엇인지 알고 계시는 분이 있나요? 타이어의 편마모를 알고 계시는 운전자와 모르고 계시는 운전자가 있겠네요. 알고 계시는 운전자께서는 타이어의 편마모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계실 겁니다. 타이어 편마모란 타이어 접지면을 정면으로 보았을 때 양 사이드 및 가운데 트레드 마모 상태가 불균형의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불균형이 이루어진 타이어 표면은 타이어의 수명을 급격하게 감소시킨답니다. 타이어의 수명이 감소한다니 지출이 늘어나겠네요. 그럼 타이어의 편마모의 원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도로 노면이 좋지 못한 곳, 비포장도로, 높은 방지턱, 타이어 충격 등 여러가지 상황들이 넘쳐납니다. 운전자는 모든 상황을 고려해서 안전하게 운전하는 것이 타이어 편마모를 줄이는 현명한 방법일 것입니다. 하지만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서 자동차에 충격이 가해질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휠 alignment를 진행해야겠습니다. 휠 alignment란 자동차의 타이어 직진성 및 핸들 복원 등 안전운전을 하게 하는 휠 정렬 기능을 말하는데요. 특히 타이어의 편마모를 줄여주는 역할도 한답니다. 꼭 필요한 휠 alignment죠. 그렇다면 자동차에 충격이 없다면 휠 alignment를 하지 않아도 될까요? 아닙니다. 자동차에 큰 충격이 없더라도 이 년에 한 번 휠 alignment 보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자동차 자체가 틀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평소에 타이어 편마모가 일어나지 않았지만 휠 alignment를 진행해야 하는 상황이 있겠는데요. 바로 tie rod end 교환 작업입니다. 대부분의 운전자는 tie rod end를 처음 듣는 단어이실 겁니다. 줄여서 end ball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Tie rod end의 역할이 무엇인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조향 핸들은 운전자가 방향 전환을 하기 위해 항상 손을 위치하고 있죠. 핸들을 좌 또는 우로 돌리게 되면 조향 장치들이 힘을 받게 되고 마지막으로 바퀴에 전달하는 장치가 tie rod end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죠. Tie rod end가 완전히 고장나게 된다면 자동차의 조향 능력이 사라져 방향 전환이 힘들게 되어 자칫 잘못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Tie rod end의 고장은 정말이지 아찔하네요. 이를 예방하기 위해선 가까운 정비소에 찾아가서 자동차의 하체 점검을 부탁드려야겠습니다. Tie rod end를 교환하는 작업을 진행했다면 무조건 휠 alignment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유인즉슨 tie rod end를 교환하게 되면 자동차의 휠 정렬 상태가 변하기 때문입니다.
변해버린 휠 정렬 상태를 휠 alignment 장비를 이용하여 다시 정렬시켜주는 것이 바람직한 일이죠. 만약에 비용이 많이 나와서 또는 시간이 부족해서 휠 alignment를 진행하지 않을 경우 때에 따라 편마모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일반적인 자동차 바퀴는 총 네 개가 장착되어 있는데 그중 하나만 무게를 많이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무게를 많이 받는 타이어는 편마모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죠. 그래서 휠 alignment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예를 들어 사람의 신발의 뒤꿈치 쪽이 유난히 많이 마모되시는 분이 있으실 겁니다. 이유인 즉슨 잘못된 걸음걸이가 이유가 되겠네요. 사람의 잘못된 걸음걸이처럼 차량의 잘못된 휠 정렬 상태는 타이어의 특정 부분이 편마모가 될 가능성이 생긴답니다. 휠 alignment 장비를 활용해 휠 정렬 상태가 정상적으로 되셨다면 이제 안전한 운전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요철 구간은 될 수 있다면 피해서 운전하는 것이 현명한 드라이버가 되겠네요. 저의 이야기를 들으신 운전자분들은 현명하게 운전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은 타이어의 편마모의 원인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때요? 타이어와 많이 친해지셨나요? 안전한 운전을 위해 휠 alignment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안전한 운전 되시길 바랍니다. 아눈.